현재 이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 활용해가지고 분명한 추세 구간을 잡아냈죠. 안녕하세요, 서울중앙점입니다. 자, 최근 정말 많은 회원님들께서 저희 서울중앙점만의 압도적인 혜택들 모두 제공을 받으시기 위해서 지점 이동 문의도 많이 해주시고 신규 회원가입 문의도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또 지점의 다양하고 압도적인 혜택들 모두 제공을 받으셔가지고 벌써부터 꾸준하게 수익들을 만들어 가시고 계신데요. 정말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지점에서는 지점의 모든 회원님들께서 다방면으로 그리고 실제로 많은 수익들 꾸준하게 만들어 가실 수가 있도록 항상 최고의 혜택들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도 바로 지난 영상에 이어서 지점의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 활용해서 수익 가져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 최근 지점에서 실거래를 진행하면서 꾸준하게 안정적인 수익을 쉽게 챙겨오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안정적으로 수익 가져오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되고요. 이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지점으로 카톡 주시고 즉시 100% 무료로 제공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을 활용한 거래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 전략 목표는 실현 횟수 5번이고요. 1회차 15만원부터 4회차 140만원까지 최대 4회차까지만 진입을 하고 실격 시에는 손절로 거래 종료하겠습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게 되면 캔들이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하고 쭉 빠지고 있는 모습이죠. 아래 지표도 데드 크로스 발생하면서 여기서 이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에 정확한 매도 타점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거래 첫 번째 진입은 매도 타점으로 판단하고 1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86.04로 캔들 형성됐고요. 고가 92.44까지 매수 기준을 넘기면서 1회차는 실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번 캔들 집중해서 지켜보고 매도 타점 유지가 된다면 2회차 30만원으로 이어서 진입하겠습니다. 자, 캔들 추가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다시 아래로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면서 매도 타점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진입 매도 2회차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82.02에 저가 80.94로 2회차는 매도 기준 정확하게 도달하면서 첫 번째 진입은 2회차에서 실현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반등이 나오는 모습인데요. 타점 효력 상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집중해서 지켜보고 정확하게 판단하겠습니다. 자, 현재 큰 반등이 나온 이후 다시 밀어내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은 진입이 불가능하다는 신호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정확한 타점이 아니기 때문에 과감하게 거르고 다음 캔들까지 한번 지켜보고 다시 판단하겠습니다. 자, 큰 매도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트리플 라인의 매도 타점은 더욱더 정확해진 상태입니다. 그럼 정확한 타점 신뢰해서 두 번째 진입, 매도 1회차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20.91에 저가 18.89로 캔들 형성과 동시에 굉장히 빠르게 매도 기준을 도달하면서 두 번째 진입은 깔끔하게 1회차에서 실현하고 수익 가져왔습니다. 현재 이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 활용해가지고 분명한 추세 구간을 잡아냈죠. 기다렸다가 세 번째 진입도 정확하게 판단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크게 반등이 나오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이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 이번에는 진입이 가능하다라는 신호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의심의 여지 없이 세 번째 진입도 매도 1회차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63.24로 캔들 형성됐고요. 자, 실현이죠. 굉장히 강하게 아래로 밀고 내려가면서 세 번째 진입도 1회차에서 실현하고 수익 가져왔습니다. 현재 일시적인 하락 추세 점점 강해지는 모습인데요. 변동성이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거래 진행하겠습니다. 자, 현재 캔들은 큰 움직임이 없는 상태에서 매도 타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벌써 네 번째 진입이죠. 매도 1회차 연속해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53.72로 캔들 형성됐고요. 아직까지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는데, 자, 저가 50.15까지 네 번째 거래도 정확하게 매도 기준을 넘겨주면서 네 번째 진입도 1회차에서 실현했습니다. 단기적인 하락 추세 구간 정확하게 잡아내서 정말 쉽게 수익 가져오고 있죠. 기다렸다가 계속해서 거래 진입하겠습니다. 자, 현재 캔들은 계속해서 큰 움직임 없는 모습입니다. 매도 타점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다섯 번째 진입도 매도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28.52에 고가 39.76까지 강하게 밀고 올라가면서 마지막 진입에서 다시 1회차는 실격이 되었습니다. 그럼 끝까지 지켜보고 2회차 진입 판단하겠습니다. 자, 캔들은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죠. 큰 변동성 없는 상태에서 매도 타점 이어서 진입 가능하다 판단을 하고 마지막 다섯 번째 진입 매도 2회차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실현입니다. 캔들 형성과 동시에 굉장히 강한 매도세가 들어오면서 결과값 확인할 필요도 없이 정말 깔끔하게 2회차에서 실현하고 수익 가져왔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 거래 목표 달성했고요. 결과 보시면 1회차 실현 3번에 2회차 실현 2번, 타점 잡고 거래 시작한 지 딱 8분 만에 압도적인 실현율로 수익 쓸어왔습니다. 정말 안정적으로 수익 64만원 가져왔고요. 보유금액은 1523만원 달성했습니다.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으로 잡아내는 정확한 타점, 실현율부터 수익까지 진짜 대박이죠. 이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회원님들께서도 충분히 쉽게 거래에 활용을 하셔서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꾸준하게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절대 어려운 건 없습니다. 기법이 알려주는 정확한 타점, 그리고 전략적인 거래 진행, 회원님들께서도 충분히 이런 방법으로 거래를 진행하시면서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저희 서울중앙점으로 카톡 주시고 저희 서울중앙점만의 압도적인 혜택들 모두 100% 무료로 제공받아가지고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수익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